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여러분들께 중요한 소식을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김정은은 이월 육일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팔 기 사 차 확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지도를 했죠. 그런데 여기에 참석한 인원들이 참 특이합니다. 당중앙위원회 군사위원회는 바로 당중앙위원회 군사위원회 부위원장 위원들이 참석하는 것인데, 뭐 물론 확대회의라고 해도 거기에 뭐 연합부대 지휘관들, 뭐 각 병정군 사령관들, 군단장들 이런 사람들은 방청으로 참가할 수 있는데 여기에 특이한 사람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럼 이 사람 참석한 사람들만 보면 당군사회의 팔 기 사 차 회의를 왜 열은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참석 인원들을 보게 되면 잠시 보시죠. 김정은이 직접 지도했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여기를 보게 되면 확대회의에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군사위원회 부위원장들인 이병철, 이용길 동지와 위원들이 참가했다. 이 사람들이 당 군사위원회 부위원장 위원들이죠. 그래서 참여하죠. 또한 조선인민군 군, 군정사령관, 병정군 사령관, 육해공군 사령관들과 군단 및 주요 부대 지휘관들, 국방성과 기타 무력기관 지휘관들. 기타 무력기관이라는 것은 호위사령관, 뭐 호위사령부, 그리고 국가보위부, 사회안전부 이런 것들을 이제 북한에서는 기타 무력기관이라고 하는데 그 지휘관들도 물론 당전의 군사위원이죠. 구-, 국가안전보위부장이나 사회안전상은 당전의 군사위원회 위원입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은 참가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국방과학연구부문 지도 간부들과 군수공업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 해당 부서 간부들이 방청하였다. 군수공업부와 국방과학연구부문 지도 간부를 군수공업 간부들보다 위에다 놨습니다. 이 국방과학원이라는 것은 바로 북한의 핵미사일을 만드는 직접적인 연구하고 만드는 그 부서가 국방과학원입니다. 그리고 국방과학원에서 연구해서 실험해서 성공을 하고 넘겨주는 데가 바로 군수공업부죠. 그러면 군수공업부는 이것을 전력화하고 생산화해서 대량 생산해서 군부들에 대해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군수공업부입니다. 이 사람들이 참여했다는 것은 김정은이 금년에 있었던 팔 기 육 차 전원회에서 김정은이 연설한 삼 일 동안 장기간 연설했죠. 여기서 기본 핵심은 핵무력 강화였습니다. 그리고 핵무기를 기하급수적으로 늘리대한 지시도 여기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미사일도 대륙간 탄도미사일뿐만 아니라 정밀화, 고도화하는 미사일들을 계속해서 만들겠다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바로 그 연설을 했는데 바로 그 문제를 토의하기 위한 금년도 이 핵무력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리기 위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에 관한 확대회의가 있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월 육일에 소집됐기 때문에 여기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이번 이월 팔일 칠십오 돌 군사 퍼레이드에 모두 참석한 것은 맞습니다. 여기에 불러 올려서 당전의 군사 확대회의를 하고 당 군사의 확대회의를 하고 그리고 여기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모두 칠십오 돌 행사에 참석했죠. 그리고 연회도 참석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 안건은 무엇일까요? 이런 사람들이 참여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군사 정치 과업과 군사 건설 방향, 군 건설 방향에 대한 전면적인 문제들 더, 그러니까 금년도에 생산할 핵무기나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대해서 토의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이제 그 시험 발사 또 진행할 것인지, 핵실험을 언제 할 것인지 이런 것을 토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만간 북한은 이월 십육일이나 사월 십오일에 반드시 핵실험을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에 정찰위성을 쏘아올리겠죠. 왜? 김정은이가 빠른 시일 내에 인공정찰위성을 쏘아올리겠다고 장담했기 때문입니다. 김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미국까지 날아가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고도, 고각도로 발사할 것이 아니라 정상각도로 발사하겠다고 장담을 했죠. 바로 그런 문제들이 토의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문제는 바로 여기에 또 있습니다. 조성된 정세에 대처하여, 이 조성된 정세라는 것은 국내외 정세를 통틀어서 북한은 조성된 정세랍니다. 조성된 국내 정세에 비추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조성된 정세에 대처하여 인민군대의 작전 전투 훈련을, 작전 전투 훈련을 부단히 확대 강화하고 전쟁 준비 태세를 보다 엄격히 완비할 때에 대한 문제, 바로 이겁니다. 전쟁 준비 태세를 갖추라는 겁니다. 즉 김정은이 전쟁 준비를 지시한 겁니다. 조성된 정세에 대처해서, 이 말은 우크라이나전이 확대될 수 있고 삼 차 대전이 갈 수 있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만 침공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포함됐다는 것입니다. 전쟁 준비 태세를 완벽하게 갖추라는 김정은. 왜 이월 팔일에 앞서 당 군사회의에서 이월 팔일 칠십오 돌 군사 무력 시위에 관한 토의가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도 핵무력 강화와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비롯한 금년도 생산하고 실험 발사할 때에 대한 이런 문제를 주도적으로 논의했을까요? 그리고 전쟁 준비 태세를 갖추라는 지시도 함께 내렸습니다. 이것이 이번 당 군사위 확대회의의 주된 안건이라는 것. 우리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